사랑했으니까 그래서 죽여야겠어. 세리의 입술에서 흘러나온 이 기묘한 고백은 황기찬조차 순간 숨을 멎게 만들었는데요. 이미 모든 것을 잃고 쫓겨난 그녀는 이제 마지막 광기를 선택했습니다. 제인에게 집을 빼앗기고 기찬에게 배신당하고 심지어 자신이 감춰온 악행까지 들통난 지금 세리에게 남은 건 오직 한 가지, 기찬의 생명보험금을 빌미로 벌이는 최후의 복수전이었습니다. 세리는 황기찬이 시한부 판정을 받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빠르게 알아챘습니다. 의사로부터 전해들은 건 아니었지만 기찬이 몰래 들고 다니던 진단서를 우연히 발견했을 때 그녀는 짐승처럼 눈을 빛냈습니다. 그래, 이제 기회야. 당신이 죽으면 그 순간 내가 다시 살아나는 거야. 그녀는 그렇게 자기 자신을 세뇌하듯 속삭였는데요. 이성의 끈이 이미 끊어져 버린 듯 사랑과 집착, 증오가 뒤엉킨 감정은 더 이상 멈출 수 없었습니다. 기찬은 세리의 눈빛이 달라진 걸 눈치채고 불안해졌습니다. 이미 기만을 계단에서 밀어 어린아이 지능으로 만든 사건까지 드러난 상황에서 세리가 더 큰 짓을 저지를 수 있다는 두려움이 그를 잠 못 들게 했습니다. 그는 밤마다 지호의 방을 들여다보며 속으로 다짐했죠. 지호만은 지켜야 해. 내가 죄인이라 해도 아버지란 이름은 지키고 싶다. 하지만 그의 쇠약해진 몸은 하루가 다르게 기운을 잃고 있었습니다. 제인은 와이엘 본가를 되찾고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집을 다시 품에 안았지만 끝없이 이어지는 갈등과 증오의 그림자가 여전히 드리워져 있었는데요. 도윤은 제인을 다독이며 말했습니다. 제인 씨, 이제 흔들리면 안 돼요. 세리는 끝까지 우리를 무너뜨리려 할 겁니다. 반드시 막아야 해요. 제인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서는 불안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세리가 마지막에 어떤 짓을 할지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세리는 기찬에게 다가가 애써 애틋한 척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곁에 있을게. 당신 혼자 두지 않을 거야. 우리 아직 끝난 거 아니잖아. 하지만 그 말에 담긴 속내는 생명보험 서류에 대한 집착이었습니다. 기찬은 차갑게 그녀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한 거야? 아니면 내가 가진 걸 사랑한 거야? 세리는 눈물을 흘리며 외쳤습니다. 사랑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하지만 기찬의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가 본 건 사랑이 아닌 광기였으니까요. 세리는 결행을 준비했습니다. 약을 술에 타서 기찬에게 건네려는 순간 집 안에 지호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순간 멈칫한 그녀의 손은 잠시 흔들렸지만 곧 다시 굳어졌습니다. 그래, 지호까지 잃을 순 없어. 내가 이 아이까지 놓친다면 정말 끝이야. 그녀는 술잔을 내밀었지만 기찬은 손을 뻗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쓰라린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습니다.
세리야, 끝까지 넌 변하지 않는구나. 사랑을 말하면서도 결국 죽음을 준비하는구나. 바로 그 순간 문이 열리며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이미 도윤과 제인이 세리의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하고 뒤를 밟고 있었던 겁니다. 세리는 술잔을 내던지고 절규했지만 모든 증거가 그녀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기찬의 생명보험 서류, 약물 흔적, 그리고 기만 사건의 증거들까지 모두 밝혀졌습니다. 끝났어, 세리야. 기찬은 힘겹게 중얼거렸습니다. 세리는 울부짖으며 끌려나갔지만 그 울음 속에서도 여전히 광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사랑했는데 왜 아무도 날 믿어주지 않는 거야. 그녀의 마지막 외침은 처절했지만 그 누구의 마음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세리가 감옥으로 향한 후 황기찬은 더 이상 몸을 가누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병실 침대에 누운 그는 날마다 쇠약해져 갔습니다. 도윤은 제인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제인 씨, 그 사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인은 복잡한 표정으로 병실 문을 열었습니다. 병상에 누운 기찬은 제인을 바라보며 힘겹게 웃었습니다. 강제인, 내가 이제 와서 무슨 낯으로 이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미안하다. 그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너희 아버지를 무너뜨린 것도 널 괴롭힌 것도 다 내 욕심이었어. 세리의 광기에 눈이 멀어 아무것도 보지 못했지. 결국 내가 만든 지옥 속에서 나도 무너졌어. 제인은 차가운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다가 이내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당신의 잘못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이 고통받았어요. 아버지도 저도 도윤 씨도 하지만 마지막만큼은 진심으로 반성하길 바랍니다. 기찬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래, 이제는 조금 편해지는구나. 그의 목소리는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제인은 병실 밖으로 나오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모든 복수가 끝났지만 마음은 공허했습니다. 도윤은 그런 제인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제인 씨, 이제는 우리 차례예요. 아버지가 꿈꾸셨던 집 우리가 지켜야죠. 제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겠어. 그 순간 화면은 세리의 감옥 속 얼굴을 비췄습니다. 창살 너머에서 여전히 집착과 광기를 버리지 못한 눈빛. 병실의 기찬, 마지막까지 지호를 떠올리며 눈을 감은 그의 얼굴. 이야기는 그렇게 또 다른 여운을 남기며 흘러갔습니다.